여러분, 요즘에 산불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산불을 끄는 효과적인 방법은 무엇일까요? 주식회사 하늘공기연구소에서 연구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고고도의 공기를 활용하면 해결할 수 있습니다. 고고도 대기에너지 저장 장치를 사용하면 폭염, 가뭄, 미세먼지 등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제작을 위하여 초경량, 고강도, 고전도성 신소재가 필요합니다. 또한 내부를 비워 공기보다 가볍게 만들어야 합니다. 먼저 공기 탱크를 지면에 설치합니다. 특수하게 제작된 블록을 조립하여 급기관을 만듭니다. 급기관에 공기 압축기를 조립합니다. 헬기로 들어올려 공기 탱크에 조립합니다. 많은 양의 찬 공기가 급기관을 타고 내려옵니다. 냉방비가 줄고 폭염이 사라집니다. 급기관을 타고 내려온 찬 공기가 지표면의 더운 공기와 섞여 물을 만듭니다. 건조한 땅에 물을 공급합니다.
바다의 높이 사 킬로미터, 직경 이백 미터 제품을 설치합니다. 일. 사 킬로미터 상공의 찬 공기가 급기관을 타고 내려옵니다. 이. 일 킬로미터 지점에서 바다 위에 더운 공기를 흡입하여 찬 공기와 섞습니다. 삼. 물이 만들어집니다. 시간당 육만 칠천 톤 예상됩니다. 사. 일 킬로미터까지 물이 쌓이게 놔둡니다. 오. 이동식 물파이프를 산불이 난 산 꼭대기에 연결합니다. 육. 일 킬로미터 위의 산 꼭대기에서 한 시간에 육만 칠천 톤의 물을 뿌립니다. 칠. 산불이 꺼집니다. 팔. 만일 옆산에서 산불이 나면 물파이프를 옆산으로 옮깁니다.
왜 육만 칠천 톤의 물이 생길까요? 일. 사 킬로미터 위의 풍속은 약 초속 삼십 미터 정도 됩니다. 이. 초당 내려오는 찬 공기의 양은 구십사만 이천 세제곱미터입니다. 삼. 초당 생성되는 물의 양은 십구 톤입니다. 사. 한 시간 동안 생성되는 물의 양은 약 육만 칠천 톤입니다.